사장님, 저희 전어 새꼬시랑 처음처럼 한 병 주세요. 아, 양이 굉장히 <laughs> 굉장히 많네.
옷이 많은 거여서
씨. 굉장히 많네.
일발장전.
탕수육도 바로 나왔어. 감사합니다. 아, 이 스타일도 꽉 차네.
와, 우리 부자 같다.
맛있네. 아, 미친, 양 진짜 많네.
소주. 소주.
야씨, 너무 맛있네. 큰일 났네.
소주 드립니다.
아, 진짜 맛있네. 사장님, 저희 대패도 2개만 주세요.
홀리 미쳤다. 와, 완전 딱 이거. 노릇노릇.
이거 보세요.
김치찌개 하나 주세요. 네.
두부 되게 많이 주시네.
아니, 버터 맛이 나는데?
불타오르네.